왜? 뭐가 있어? 뭐, 뭘 가지고 태어났어? 죄의 씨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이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자, 예를 들어 보십시다. 자, 사과가, 사과는 시큼한 맛이 있어요. 배는 달콤한 맛이 있어. 배는 달콤한 맛, 사과는 시큼한 맛이 있어요. 사과가 가만히 생각하기를, 아, 나는 사과로 태어나서 항상 좀 시큼한 맛이라, 에이, 나도 좀, 좀 달콤한. 그래서 사과는 어떤 사람들은 이제 밤에 먹으면 독사과라고 아침에 빈속에다 먹어야 건강에 좋다고. 그런데 배는 밤이든 낮이든 막 그냥 무조건 배불러도 배를 막 입에다 집어 쳐나가면서 아, 소화된다고 막 미기네. 사과를 그렇게 미기는 사람은 없잖아요. 듣나. 사과는 꼭 보니까 밤에는 먹지 마라, 아침에만 먹어라, 저녁에 먹는 사과는 독사과다 막 그래. 그 먹는 것도 제한받아. 배는 아침이건 낮이건 배부르건 배고프건 무조건 배, 배고픈, 배부른 사람에게는 배부른 사람에게는 먹어 소화제요. 그리고 배고픈 사람에게 먹어두어 든든한 욕이 되게, 저녁이 되든 밤이 되든, 야 밤이 되든 밤이라도 아 살쪄서 안 돼, 괜찮아, 배는 금방 소화돼. 그냥 열기만 전천후 같아. 사과가 생각하기를, 아 나도 사과 배로 태어났으면 얼마나 좋아. 그래서 사과가 열심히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보셔. 열심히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봐. 그렇다고 배가 돼요? 아니요, 배는 배야. 사과는 사과라 이말. 사과가 아 내가 한번 천 번 굴러볼까? 내가 혹시 천 번 구르면 배가 될지 몰라. 그래도 사과요. 참 그래도 사과요. 어? 사과가 배밭에 가서 배가 배밭에 가서 아 내가 혹시 사과지만 내가 배밭에 가서 몇 번 한 천 번 구르면 만 번 구르면 음, 배가 될지도 몰라 해서 배, 저 배밭에 가서 저 천 번 굴러봐, 만 번 굴러봐. 이 사과가 배가 되겠는가? 사과는 날고 뛰고 기어도 배요. 참 사과요. 배는 날고 뛰고 기어도 배요. 왜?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의 작품은 씨에, 자, 씨 속에 뭐가 들어있느냐? 씨 속에는 형체가 들어있기 때문에 바로 씨가 죽어서 열매를 맺으면 반드시 그 똑같은 형체를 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진화론자들이 원숭이가 되어서 사람이 되었다. 진짜다 거짓말이다? 거짓말이다 이 말이에요. 왜? 사람의 씨 속에는 사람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 유전, 사람이 사람의 유전자를 가지고 유전자가 들어있어. 사람의 유전자가.
사람의 유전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람의 씨는 수천 년, 수만 년, 수억만 년, 수백억만 년, 수천억만 년이 지나도 이 사람의 씨가 원숭이 씨가 돼? 원숭이 씨가 사람의 씨가 돼? 아니라 이 말이에요. 사람의 씨는 사람의 씨야. 무슨 말인지 알죠? 자, 이게 가장 기본인데 진화론자들이 똑똑한 것 같지만 세상에서 가장 무식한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진화론자들이에요. 가장 무식한 자들. 근데 진화론자들은 이 진화론의 진화론의 이론을 가지고 돈 벌어먹는 거 보면 참 신기하잖아요. 가장 무식한 사람이 무식한 지식을 가지고 돈 벌어먹어. 이게 참 세상에서는 똑똑한 사람이 돈 많이 버는 게 아니더라고 보니까. 자, 보세요. 이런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씨 속에는 그 형체가 들어있는 거예요. 사람의 씨 속에 누구의 형체가 들어있어? 준모야. 사람의 씨 속에 어떤 형체가 들어있어? 또 그 사람의 형체가 들어있어. 원숭이 씨 속에는 무슨 형체가 들어있어? 원숭이의 형체가 들어있다니까. 그러면 준모가 생각할 때는 원숭이가 변해서 사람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지. 근데 학교에서 진화론 배워 안 배워? 학교에서 진화론 배우냐 안 배우냐? 배우지. 그럼 진화론이 진짜요 가짜요 거짓말이요? 배운 다음에. 아직 안 배워? 진화론이 뭐냐면 원숭이가 변해서 사람이 된다는 게 진화론이요. 이게 진화가 된다는 거야. 그럼 원숭이가 변해서 사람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지. 이게 진화론이야. 그럼 진화론이 가짜요 진짜요? 거짓말이라는 거야. 가짜라는 거. 어? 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세상 인간이 왜, 왜, 왜 어리석습니까? 뭘로 태어나서 어리석어? 죄의 씨로 태어나니까 어리석은 거예요. 만약에 의의 씨로 태어났으면 똑똑하고 지혜롭고 아주 어? 이런 잘못된 거짓의 지식을 안 받아 안 만들어낼 텐데 전부 다 죄의 씨로 태어났으니까 거짓말 만드는 거예요. 거짓말, 거짓말의 지식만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보세요. 모든 인류는 죄의 씨로 태어났잖아. 그러면 죄의 씨로 태어났는 순간에 자, 다 육체의 아버지가 계시잖아요. 그런데 영적인 아버지가 있어요. 영혼의 아버지, 영혼의 아버지가 있어요. 영혼의 아버지, 영혼의 아버지. 자, 목사님의 육체 아버지는, 목사님의 육체 아버지는 고자, 광자, 찬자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목사님의 육체 아버지는. 준모의 육체 아버지는 함자가 어떻게 되셔? 성함이? 이름이?
노코멘트. 이야, 대답을 지금까지 시원시원 잘하더니 오늘 이제 노코멘트라 이 말이에요. 자, 훌륭합니다. 자, 자, 영혼, 자, 육체 아버지가 있다면 육체 아버지, 육체 아버지 다 있지. 근데 영혼의 아버지가 있어. 사람에게 누구에게나 다 영혼의 아버지가 있는데 육체 아버지는 다 달라. 집사님도 육체 아버지, 주모도 육체 아버지, 민규도 아니, 응? 지, 진욱이도 육체 아버지, 민규도 육체 아버지, 명규? 명규도 육체 아버지, 다 육체 아버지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다 다르단 말이에요. 에? 근데 영혼의 아버지는 둘 중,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는 마귀, 하나는 하나님. 둘 중에 하나라니까. 만약에 내 영혼의 아버지가 마귀라면 나중에 마귀가 어디로 떨어진대? 하나님께서 어디다가 심판하시고 어디다 던져버린대. 자, 첫 번째 루시퍼라고 하는 놈이 타락한 많은 천사들, 그걸 귀신이라고 하는데 그 귀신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직분을 감당하지 못해서 첫 번째 어디로 쫓아내버렸대? 흑암으로 쫓아내버렸대. 두 번째, 이제 두 번째는 어디다 쫓아버리신대? 나중에 지옥의 불구덩이에다가 집어 던져버리신대. 흑암에서는 마귀가 고통을 안 당해. 어디서 고통당하느냐? 요 지옥의 불구덩이에서 영원히 고통당한단 말이야. 그러면 내 영혼의 아버지가 마귀라면 나중에 어디로 가겠어? 마귀와 함께 지옥의 불구덩이에 쫓아가지 않고 따라가지 않겠어? 내 영혼의 아버지가 마귀라면 지옥의 불구덩이에 함께 영원히 마귀와 함께 가서 고통을 당하는 거야. 이걸 뭐라고 말하느냐? 이걸 영혼의 사망이다 이렇게 말해. 이걸 뭐라고 말하느냐? 영혼의 죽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어? 그러면 모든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그 영혼의 아버지가 누구야? 마귀란 말이야. 왜? 어디서 태어나서? 죄에서 태어나서. 그래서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한번 읽어보십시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데 죄의 씨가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누구에게 속하냐? 마귀에게 속해서 마귀와 함께 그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래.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죄의 씨로 태어나서 읽어보세요.
저희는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니, 마귀와 함께 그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서 앞쪽을 염소, 염소 거기 가, 그쪽 뒤쪽에 바로 염소 이쪽 저쪽 전, 아니 뒤쪽에 있어요. 뒤쪽에 염소와 양 거기 쪽에 좀 자고 올게요. 찾아놔 놓으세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마귀와 그 사자들에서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네. 사십일 절, 사십일 절 읽으세요.
마귀와 그 사자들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왼, 왼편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요 죄의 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죄의 씨를 가지고 있는 마귀에게 속, 자, 마귀에게 속해서 죄의 씨를 가지고 있는 그 영혼이, 네 영혼이, 네 영혼의 아버지가 마귀인 사람들은 마귀와 함께 어디로 들어가라? 영원한 지옥의 불구덩이로 들어가라는 거야. 그러면 내 영혼의 아버지가 마귀일 때 얼마나 불행하고. 근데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 누구의 자식으로 태어나느냐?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나는 거야. 뭐 때문에? 죄의 씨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나는 거야. 자, 그런데 봐봐. 자, 그런데 봐봐. 근데 봐요. 자, 음, 이렇게 이제 아담이라고 하는 죄의 씨가 인류의 후손을 번성시켰어. 쭉 이렇게 쭉 이렇게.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수많은 자손이 막 번성할 거 아니야, 그지? 번성하는 가운데 여기가 여기가 누가 태어났느냐면, 이게 누가 태어났느냐? 준모가 태어나서, 준모가. 그럼 이게 마귀의, 이게 준모가 태어났으면 이게 죄의 죄의 씨에 죄, 죄의 씨를 통해서 어 이제 가지가 뻗어서 준모라고 하는 죄 열매를 냈죠. 어? 준모라고 하는 죄 열매를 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이 세상에 죄를 가지고 태어난, 자 보세요. 이 세상에 죄를 져서 그 육체에 죄가 흐르는 아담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 땅, 이걸 첫 아담이라고 그래. 무슨 아담? 첫 아담이라고 그래. 또 하나 두 번째 아담이 있어. 두 번째 아담을 예수님이라고 그래. 그럼 예수님은 누구냐? 전혀 죄가 없는 분이요. 예수님 어떤 분이에요?
죄가 없는 죄가 없는 하나님이신데 우리 인간과 똑 아담과 똑같은 육체를 입고 오셨어. 주무 지난 시간에 드렸지, 들었지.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인간과 다른 게 뭐냐? 죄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인간과 같은 부분이 뭐냐? 육체를 가졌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지? 자, 근데 봐봐. 예수님도 죽으셨어. 자, 사람이 이렇게 죽잖아. 예를 들어 봐봐. 이제 봐봐. 이제 여기 고추씨가 있어. 고추씨가. 고추씨를 딱 땅에 심었어. 그러면 이것이 그대로 있으면 여기서 싹이 나겠어 안 나겠어? 준모야? 안 나지. 어떻게 싹이 나? 아, 그, 그 전에 어떻게 씨가 어떻게 그 전에 그 전에 물이나 햇빛 있기 전에 씨가 어떻게 해야 돼? 죽어야 돼. 그 죽어야지. 씨가 죽어야 거기서 싹이 난다 이 말이에요. 자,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어. 죽었어. 뭐가 나갔어 그럼? 싹이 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의 육체를 입고 오셨어. 죽었어. 싹이 나. 그러면 예수님 속에는 죄의 씨가 있을까? 의의 씨가 있을까? 의의 씨가 있다 이 말이에요. 뭐가 있어? 예수님 속에는 의의 씨가 있다 이 말이지. 의의 씨. 에? 근데 예수님이 육체 속에 무슨 씨가 있어? 의의 씨라니까. 예수님의 육체 속에 무슨 씨가 있게요? 의의 씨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의 육체 속에 무슨 씨가 있냐? 어? 저 우영아? 의의 씨. 아담의 육체 속에는 무슨 씨가 있어요? 죄의 씨. 예수님의 육체 속에는 의의 씨. 아담이 아담의 육체 속에는 죄의 씨가 있, 있기 때문에 그 씨가 죽으면 어떤 열매가 맺어요? 죄의 열매가 맺는 거예요. 죄의 열매 속에 뭐가 있어요? 죄의 씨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 육체 속에는 의의 씨가 있어. 그래서 예수님의 육체가 죽으면 뭔 열매를 맺는 거야? 의의 열매를 맺는. 뭘 열매를 맺어? 의의 열매를. 그래서 예수님이 죽었어. 예수님이 죽으셨어. 그럼 죽어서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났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은 의 육체를 가지고 밀알이 되어서 땅에 묻혀서 썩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이라고 하는 가지가 이렇게 뻗어나왔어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가지가, 자, 예수님이라는 나무가 이렇게 뻗어나왔어요. 그런데 그런데 이 준모가 뭘 가지고 태어났어요? 죄의 씨를 가지고 죄 열매가 되었죠. 에? 요 가지를 갖다가 요 가지를 갖다가 딱 끊어가지고 요 의의 나무에다가 이렇게 접붙였어. 이렇게 의의 나무에 이렇게 접붙였어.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의의 나무에다 이렇게 접붙였어. 그러면 의의 어? 의의 씨가 이렇게 만들 이 그럼 여기서 뭘 공급하느냐? 생명을 계속 공급해. 그러면 여기서 뭐가 되느냐? 의의 열매가 되는 거야. 죄의 열매에서 의의 열매에 접붙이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의의 열매가 되는. 이걸 뭐라고 말하느냐? 이것을 거듭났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말이요? 거듭났다고. 김용희 권사님 이해하셔요? 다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어려운 건데 쉽게 설명하려니까 막 이해되시죠? 에? 자, 그걸 이걸 거듭났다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는 봐봐. 내가 죄의 씨를 가지고 태어났을 때는 내 영혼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마귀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의의 씨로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오신 예수님이 땅에 떨어져 한 알의 미, 그 읽어보세요. 땅 예수님이 땅에 떨어져 한 알의 밀알이 썩어져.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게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육체가 죽었어. 땅에 떨어져 죽었어. 그랬더니 그 죽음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육체가 깨지니까 그 씨가 땅에 떨어져 많은 의의 열매를 맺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돌 감람나무 같은 우리 같은 모습이 참 감람나무에게 붙어있대. 접붙임을 당했대. 그래서 우리는 의의 열매가 됐다 이 말이에요. 뭔 열매가 됐어? 의의 열매. 이걸 뭐라고 그래? 거듭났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와 여러분들이 거듭났어. 이제 마귀의 자식이었는데 내가 내 영혼이 누구의 자식이었어요? 내 영혼이 마귀의 자식이었어. 내 영혼이 마귀의 자식. 마귀의 자식. 왜 마귀의 자식이라고 그랬지? 죄의 씨가 있어서 죄, 죄의 씨를 가지고 태어나서. 그런데 이 죄의 씨는 이제 간곳 없어졌어. 의의 열매, 의의 나무에 붙어서 접붙임을 당했으니까 죄의 씨요, 의의 씨요? 의의 씨라 이 말이에요. 의의 씨. 이 죄의 씨는 아담부터 계속 내려오는 유전적인 죄의 씨야. 이 죄의 씨를 예수님에게 접붙이니까 예수님의 생명을 공급받으니까 예수의 피로 이 죄를 씻어버리고 예수의 피로 생명을 공급받으니까 이때부터 의의 씨가 계속 내가 공급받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의 자식이요? 누구의 자녀요? 이때부터 내 영혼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자녀. 그럼 마귀의 자식은 어디로 간다고? 불구덩이에 가. 하나님의 자녀는 어디, 하나님의 자녀는 어디로 가겠어요? 천국에 간다 이 말이에요. 천국에 가. 이게 거듭남이야.
부활 설명하려고 거듭남을 지금까지 장장 지금 몇 시간 몇 분 설명한 거요? 사십 분 설명한 건가? 이게 거듭남이 이게 거듭남. 그리고 우리는 왜 천국 가죠? 내 안에 뭐가 있어? 의의 씨가. 이건 누가 공급해 주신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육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육체를 팍 깨트리니까 어떤 씨가 심어져? 의의 씨를 통해서 열매가 맺어졌는데 그 열매가 누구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의의 열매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 가는 거예요? 천국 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 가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그랬는데? 거듭났다 다시 태어났다. 거듭났다 다시 태어났다. 거듭났다 다시 태어났다. 자, 그러면 보십시다. 열매, 다 열매가 있어. 열매. 우리는 의의 열매라 이 말이 예수님을 통해서 의의 열매야. 자, 의의 열매 쭉 이제 예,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라고 하는 밀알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밀알이 땅에 떨어졌어요. 에? 썩었어요? 에? 썩어서 이제 의의 열매를 맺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 나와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 받으면 의의 열매가 되는 거예요. 에? 명진아, 넌 누구요? 어? 졸았어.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김승현 집사님은 누구세요? 에? 졸으셨네요? 못 들으셨어요? 우린 누구냐? 의의 열매라 이 말이에요. 의의 열매. 명진아, 우리 누구요? 왜, 왜 의의 열매지? 어? 의의 씨가 누군데? 우리는 의의 씨가 없어요. 예수님이 의의 씨가, 의의 씨를 가지고 계신 예수님의 육체가 깨지니까, 에? 에? 육체가 깨지니까 의의 열매를 맺는데, 아무나 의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바로 아까 여기 죄의, 죄의, 죄의 열매를 맺은 사람들이 여기에 딱 접붙여지니까 의의 생명을 공급받는 순간 의의 열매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의의 열매 속에 또 다른 씨가 있겠죠. 그 씨는 육체의 씨가 아니야. 내 영혼이 또 다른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생명의 씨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거듭난 인간들을 남자도 여자도 상관없이 전부 다 이제는 씨를 가지고 있는데 육체의 씨 말고 영혼의 생명의 씨가 들어있다 이 말이에요. 그걸 의의 씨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씨야. 에? 너는 누구요?
넌 누구요? 예? 의의 열매. 준모는 예수님을 믿는 순간 누가 되는 거야? 의의 열매가 되는 거예요. 현성아, 넌 누구요? 확실히 의의 열매요? 육체는 죄의 씨가, 죄의 씨를 가지고 있지만, 자 보세요. 그러면 내가 예수를 믿었어도 이 육체가 있고 누가 있어? 영혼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예수를 잘 믿어도 육체 속에는 무슨 씨가 있어? 죄의 씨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영혼은 어떤 씨가 있어? 의의 씨가 있어. 이건 예수님의 씨라 이 말이에요. 이거는 어디, 이건 누구로부터 온 씨야? 아담에로부터 온 씨야. 아담에서부터 내려온 씨야. 에? 자, 우리의 의의 씨는 내 씨요? 어디서부터 온 씨예요? 예수님으로 온 씨라 이 말이에요. 그럼 내가 예수를 아무리 잘 믿어도 내 육체 속에는 아담스부터 내려온 죄의 씨가 있어. 근데 예수님을 믿는 순간 내 영혼은 죄의 씨가 있는 게 아니라 예수를 통한 의의 씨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어도, 예수를 믿었어도 육체를 가지고 결혼해서 자식을 낳으면 그 자식이 죄의 씨를 가지고 태어나요? 의의 씨를 가지고 태어나요? 죄의 씨를 가지고 태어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죄인이라는 거야. 예수 믿는 부모의, 부모에게서 태어난 자식도 죄인이요 의인이야? 죄인이요. 이해하셨죠? 왜? 왜 죄인이지? 내 자식을 태어, 내 자식을 낳을 때는 육체의 씨로 낳잖아, 낳았잖아. 그래서 부모가 해야 될 일이 뭐냐? 내 자식을 영혼의 의의 씨가 생산이 돼, 의의 씨가 내 영혼에게 의의 씨가 임하도록 이, 이 하는 것이 부모의 책임이라 이 말이에요. 이게 목사의 책임이야. 에? 그럼 우리가 이 땅에서 누구의, 누구를 아버지라고 불러야 되겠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려면 반드시 내 영혼에게 의의 씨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 의의 씨는 예수 그리스도라 이 말이에요. 말씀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거듭, 하나님의 말씀은 씨래. 영원히 죽지 않는 씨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온유야, 알아들었어? 우리 방역 나왔어? 소독 나왔어? 감기 들었어? 자, 우리는 이제 예수 믿는 순간 누구의, 누구요? 우리 안에 뭐가 있어? 내 영혼에게. 그러나 육체는 여전히 뭐가 흐른다? 죄의 씨가 흐른다 이 말이에요. 이게 무엇다? 이게 거듭남이야. 할렐루야. 이제 시간이 다 되어서 이 부 시간에 이제 부활에 관해서 또 설명할게. 이어서 이 부 예배는 이제 저기 인터넷 듣든지 아니면 다음 주에 또 여기 이어서 할게요. 할렐루야. 우리는 이제 거듭났으니까 육체는 죄의 씨를 가지고 죽어도 내 영혼은 의의 씨가 있기 때문에 어디 가요? 장순임 권사님? 왜 천국 가죠? 의의 씨가, 의의 씨가 내 씨요? 주님 씨요? 주님 씨라 이 말이에요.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내 안에 채우고 또 채우고 또 채우고 또 채워야 의의 씨가 왕성한 거예요. 의의 씨가 그럴 때 의의 열매를 왕성하게 맺을 수 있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다 같이 나 우리 옆 사람도 손 꼭 잡으시고, 내가 예수 믿는 순간 내 영혼의 아버지는 더 이상 마귀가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내가 예수 믿는 순간 내 영혼의 아버지는 더 이상 마귀가 아니고 예수님이에요.
그럼 육체 속에는 아직까지 뭐가 있어? 언제까지 죄의 씨가 있어요? 죽을 때까지 육체 속에는 죄의 씨가 내게서 떠나가지를 않는다 이 말. 이게 가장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이게 가장 기본적인 이게 미, 이게, 이게 교리야. 이게 가장 기본적인 것이라 이 말이에요. 이걸 모르니까, 이걸 모르니까 다섯 살인가 세 살 이하는 죽어도 그냥 예수 안 믿어도 천국 간다는 거야. 이게 이걸 모르니까 그렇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여, 내 육체 속에는 죄의 씨가 흐르지만 그러나 내 영혼은 하나님의 의의 씨가 있습니다. 의의 씨로 말미암아 하나님 내게 죄에서 마귀 사단 귀신의 손에서 벗어났사오니 예수님 잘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그러려면 예수 믿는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씨, 의의 씨를 날마다 공급받아 생명의 젖줄을 쫙쫙 빨아먹어 내 안에 생명이 날마다 공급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비록 죄의 아버지 하나님 죄의 씨를 통하여 죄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죄의 형체 속에 죄의 씨가 있어서 그 죄의 씨로 말미암아 죽으면 영원히 영원히 마귀와 함께 지옥의 불구덩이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오셔서 육체가 깨져 이 땅에서 하나님의 썩어지는 순간에 그 속에 있는 예수님의 의의 씨가 우리에게 퍼뜨려지고 퍼뜨려지고 퍼뜨려져서 우리를 하나님이요 예수라고 하는 의의 아버지 하나님의 나무에 접붙임을 당해서 우리 속에 의의 씨가 하나님의 공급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의 아버지는 마귀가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예수로 거듭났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예수, 예수로 거듭나서 의의 씨가 있다면 이제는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의의 씨를 통한 생명의 양식을 날마다 공급받아야 됩니다. 그래 의의 씨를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여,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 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신령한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너 이런 것을 방해하고 훼방하는 이 저주받은 원수 마귀 사단 귀신아, 우리 성도들에게서 불신앙을 가지고 너 떠나가. 너 죄의 근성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에게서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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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하나님이 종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부요, 건강의 부요, 화목의 부요, 형통의 부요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 베푸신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